안녕하세요. 소피반입니다. 영어로 자동 변환, 한국인의 입버릇처럼 말하는 표현, 머리가 아프다. 머리가 아프다 라는 표현 퀴즈 같이 풀어보면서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예문, My head hurts. My head hurts. 두 번째 예문, My head is sick. My head is sick. 우리가 머리가 아프다 라는 말을 할 때 보통은 have a headache, have a headache 라는 표현을 많이 쓰죠. 이보다 더 간단히 자주 쓰는 표현으로 one's head hurts, one's head hurts 라고도 말을 합니다. One's는 누군가의 라는 소유격을 써서 그 사람의 머리가 hurts, 아프다 라고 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A라는 친구가 Oh, my head hurts. My head hurts. 머리가 아파 라고 하니까 B라는 친구가 Oh, you have a headache? You have a headache? 두통이 있는 거야. 그러면 아스피린 좀 먹어야겠네. You should take some aspirin. Take aspirin. 아스피린을 복용하다 라는 의미로 아스피린을 먹어야겠네 라고 할 수 있겠죠. 참고로 슬러시나 냉면, 아이스크림, 얼음처럼 차가운 것을 한꺼번에 빨리 먹을 때도 우리가 두통이 있죠. 그때 머리가 띵 하면서 아픈 거는 brain freeze, brain freeze 라고 합니다. Brain, 뇌가 freeze, 확 하고 얼어붙는 듯한 그런 느낌이죠. I don't wanna get a brain freeze. I don't wanna get a brain freeze. Get a brain freeze 처럼 어, 그렇게 차가운 거 갑자기 하면서 머리 띵 하고 싶지 않아 라는 말을 할 수 있어요. 그러면 my head is sick, my head is sick 이라고 말을 하면 안 될까요? 이상합니다. Sick 이라는 그 표현은 어떤 몸의 전체 상태 아니면 어떤 상황이 정말 다 좋지 않고 나쁘고 아플 때 아니면 좀 심하게는 기분을 확 언짢게 해서 좀 역겨운 상황에서도 우리가 쓸 수 있어요. 예를 들면 내 몸이 전체가 다 안 좋다면은 I'm sick, I'm sick. 나 전체적으로 다 아파. 몸이 안 좋아. 우리가 차멀미를 한다고 하죠. 차멀미를 할 때도 차를 타서 전체적인 상황이 안 좋거나 아니면 내가 아픈 경우죠. 그때도 I am car sick, I am car sick 이라고 합니다.
영어로 자동 변환, 한국인이 입버릇처럼 말하는 표현, 눈이 좋다, 눈이 나쁘다. 퀴즈 같이 풀어보면서 더 자세히 배워보겠습니다. 난 눈이 좋아 라고 한다면 첫 번째 예문 I am bright-eyed. I am bright-eyed. 두 번째 예문 I have good eyes. I have good eyes. 우리가 눈이 좋다 라고 한다면 have good eyes, have good eyes 라고 표현을 합니다. 반대로 시력이 나빠서 눈이 나쁘다 라고 하면 good 대신에 bad를 써서 have bad eyes, have bad eyes 라고 할 수 있어요. How can you see something so far away? How can you see something so far away? How can you see? 어떻게 하면은 너는 볼 수가 있어? Something, 뭔가인데 so far away, 저렇게 멀리 있는 것을. 저렇게 멀리 있는 거 어쩜 그렇게 잘 봐? 라고 물어보면 내가 눈이 좋아, 시력이 좋아서 그래 라고 할 때 I have good eyes. I have good eyes. Bright-eyed 라는 표현도 그럼 있을까요? 네, 있습니다. Bright-eyed는 보통 밤에 동물들 중에서 눈이 이렇게 빛나는 동물들이 있죠. 예를 들면 올빼미나 고양이, 박쥐처럼 깜깜한 밤에 눈이 이렇게 밝게 빛나는 동물들이 있는데요. 그런 상태를 bright-eyed 라고 할 수 있는데 이거를 사람한테 쓰게 되면은 벌써 눈이 반짝반짝하고 빛나는 그렇게 총명하고 똘망똘망한 눈빛을 말할 때 쓸 수 있습니다. Bright-eyed는 뭔가 빛이 나고 열정이나 호기심이 가득 차서 똘망똘망 빛나는 그 눈빛을 기억을 하세요. 시력이 나쁘다라는 말을 할 때 우리가 have bad eyes 라고 했었죠? 그러면 대화 중에 야, 바로 눈앞에 있는 그 간판을 어떻게 못 볼 수가 있어? 라고 우리 말할 때가 있는데요. How can you not see the sign? How can you not see the sign? 바로 앞에 있다라고 하면 right in front of you. Right in front of you. How can you not see the sign right in front of you?
어, 내가 눈이 나쁘거든. Because I have bad eyes. Because I have bad eyes. 여기에서 조금 더 강조를 해서 어, 나 눈이 무지 나빠. 정말 너무너무 시력이 안 좋아 라고 한다면 I have really bad eyes. I have really bad eyes. Really를 더 넣어서 강조를 해서 살려줄 수가 있습니다. 영어로 자동 변환, 한국인의 입버릇처럼 말하는 표현, 냄새 나다, 냄새 맡다. 퀴즈 같이 풀어보면서 더 자세한 내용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냄새 좋다. 첫 번째 예문, This smells good. This smells good. 두 번째 예문, This smells like good. This smells like good. 둘 다 smell을 쓰는데요. 주어가 사람이면 smell은 냄새를 맡다, 냄새를 맡다 이고, 주어가 사람, 어떤 것, smell은 냄새가 나다, 냄새가 나다 라는 뜻이 됩니다. This smells good. This smells good. 이거 냄새 좋다. 주어가 사람이 아닌 대명사 this가 왔죠? 이럴 때 smell은 냄새가 나다 입니다. This smells good. 냄새가 나쁘다 라고 하면 This smells bad. This smells bad. This smells like good. 은 이상할까요? This smells like good 처럼은 말을 하지 않습니다. 만약 어떠한 것이 무엇처럼, 어떤 것처럼 냄새가 난다는 비유적인 표현을 할 때는 something 아니면은 it, this처럼 대명사 주어가 나온 다음에 smells like 하고 그 비교의 대상인 명사가 나오게 되죠. Kate, smell this flower. Smell this flower. 케이트야, 이 꽃 냄새 좀 맡아봐. It smells like honey. It smells like honey. 이거 냄새가 마치 꿀 같아. 꿀 같은 냄새가 나. 라고 말을 할 수 있는 거죠. 참고로 우리가 비린내가 난다 라는 말을 할 때가 있는데요. 그때도 비린내에 해당하는 그 단어를 영어로 찾기는 힘들지만 이 비린내를 마치 생선과 같은 냄새처럼 비유를 해서 말을 하곤 합니다.
Something 아니면 it, this처럼 대명사를 사용을 해서 it smells like fish, it smells like fish 라고 하면 생선처럼 냄새가 나 라는 직역이지만 그 의미는 비린내가 나 라는 의미로 쓸 수가 있어요. 한 가지 더 같이 알아두면 좋은 것은요. 영어의 idiom 중에 something smells fishy, fish 라는 명사에 y를 붙여서 형용사로 쓸 수 있는데 그때는 뭔가 스물스물 이상한 냄새가 나는 것 같아 의 뜻으로 수상하거나 의심스러울 때 이거 뭔가 구리구리한 냄새가 나는데 처럼 비유적인 뜻으로 쓰입니다. Something smells fishy. It smells fishy. Something smells fishy. 참고로 같이 알아두세요. 오늘 배운 표현들 다시 한번 보면서 정리해 보세요.
My head hurts.
Oh, you have a headache? You should take some aspirin.
I don't want to get a brain freeze. I'm sick. I'm carsick. How can you see something so far away?
I have good eyes.
How can you not see the sign right in front of you?
I have really bad eyes.
This smells good. This smells bad. Kate, smell this flower. It smells like honey. It smells like fish. My head hurts.
Oh, you have a headache? You should take some aspirin.
My head hurts.
Oh, you have a headache? You should take some aspirin.
My head hurts.
Oh, you have a headache? You should take some aspirin.
I don't want to get a brain freeze. I don't want to get a brain freeze. I don't want to get a brain freeze. I'm sick.
I'm sick. I'm sick. I'm carsick. I'm carsick. I'm carsick. How can you see something so far away?
I have good eyes.
How can you see something so far away?
I have good eyes.
How can you see something so far away?
I have good eyes.
How can you not see the sign right in front of you?
I have really bad eyes.
How can you not see the sign right in front of you?
I have really bad eyes.
How can you not see the sign right in front of you?
I have really bad eyes.
This smells good. This smells good. This smells good. This smells bad. This smells bad. This smells bad. Kate, smell this flower. It smells like honey. Kate, smell this flower. It smells like honey. Kate, smell this flower. It smells like honey. It smells like fish. It smells like fish. It smells like fish.